자, 이제 시참 문 열게요. 안녕하세요.
자, 재민티비. 재민티비 시참 준비 중.
빨리 보면은 자리 없습니다. 자, 비밀번호 비밀번호 공개합니다. 재민티비 공식 비밀번호 천원 감사합니다.
태윤님 슈퍼채팅 천원 감사합니다. 남유진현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들어오세요.
자, 재민티비 시참에 들어오도록 들어왔습니다. 성공했죠. 와, 내가 시참을 하게 될 줄이야. 방송 틀자마자 들어왔는데 개꿀. 아하! 와우! 와우! 이게 뭐야? 무슨 일이고 이게? 와, 재민티비 시참 중. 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네. 아, 프레임 드랍. 프레임 끝까지 떨어져. 오케이. 경로 상관없고 여기 도착 뚫고 지나가면 되는 거. 아, 프레임. 가자! 가자! 야! 야, 렉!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뭐야? 뭔데? 그래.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아, 앞에 너무 빠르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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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이. 오, 씨. 프레임 살아났다. 아이, 프레임. 프레임 드랍이 너무 심한데. 컴퓨터 자체가 원테이가 간 것 같은 느낌. 나 너무 늦잖아, 이것 봐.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나 랠리 찍어놨거든. 아, 아, 야, 야! 꺼져! 꺼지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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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나 치킨 치킨 와가지고 망했네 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긴가? 아, 오케이. 개망했죠? 아, 치킨 때문에 망했다.
재밌네요 또.
뭐야 저거.
진짜 많다. 액자 진짜.